모하 모든 꿀팁 전하는 모닝입니다. 자, 오늘은 나만의 꽃 심기라는 앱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. 요즘 이 우한 폐렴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죠? 이런 심리 테스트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나만의 꽃 심기 지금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에서도 1위를 하고 있는데요. 어떤 앱인지 제가 살펴보려고 구글 플레이 앱 스토어에 가봤더니 거기엔 없더라고요. 들어가는 방법도 참 신기해요. 인터넷 창에서 이 도메인 보이시죠? forestmt siktech.com. 아무튼 이 도메인을 검색을 하시고, 아니면 나만의 꽃 찾기나 나만의 꽃 심기를 인터넷에서 검색하신 다음에 그 사이트가 나오면 그걸 클릭하시면 이렇게 나와요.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그 QR코드로, 핸드폰 QR코드로 스캔 후 모바일에서 할 수가 있다는데요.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바코드 앱을 실행을 해서, QR코드 앱을 실행을 해서 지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잘 안되네요. 자, 이렇게. 자, 여기 주소 도메인을 클릭을 하시면, 자, 모바일에서 최적화된 화면이 이렇게 나왔는데요. 예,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시고, 자, 이 음악을 켰다 껐다가 할 수가 있어요. 자, 최적화된 경험을 위해선 소리를 켜주세요. 이렇게 나왔는데요. 저는 이제 보여드려야 하니까 음악을 껐습니다. 테스트를 하려면 탭하세요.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1, 2, 3, 4 중에 이제 고르시면 될 것 같고, 이렇게 화면이 나오네요. 이야, 애니메이션 기가 막히네요. 심리 테스트 어플이 많이 있는데 정말 획기적인 것 같아요. 자, 자리로 돌아와 독서를 하며 시간을 보내기로 합니다. 독서를 시작하기 전 배경음악으로 들을 노래를 틀기로 합니다. 어떤 종류의 음악을 들으시겠습니까? 클릭을 해주고요. 이게 꼭 저한테 맞다고는 보지 않아요. 일단은 재미로 해보신다는 거에 의미를 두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스트레스가 풀리잖아요. 책상에 책이 많이 보이네요. 이 중 가장 읽고 싶은 책은 어떤 건가요? 저는 그냥 아무거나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냥 아무거나 해볼게요. 야, 근데 이 넘어가는 게 음악을 잠깐 틀어보겠습니다.
자, 이렇게 심리 테스트가 끝나고 나면 집중유형분석이라고 나옵니다. 저는 이렇게 갯버들 꽃이 나오게 됐네요. 일단 뭐 찍은 거니까 그렇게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. 여러분들은 한번 주위에서 잘 한번 해보세요. 성격이 둥글둥글, 근데 저한테 이게 맞는 것 같아요. 주위 사람들을 소중히 여길 줄 아는 사람입니다. 목표 달성을 위해 집중할 수 있는 확고한 의지를 지니고 있습니다. 신기하네요. 찍었는데 맞는 것 같아요. 식물 획득. 그러면 이렇게 설치하기, 식물 획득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. forest 앱을 설치하고 계정을 생성하세요 해서 설치하기 하고 코드 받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아무튼 요즘 이 코로나19 우한 폐렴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시고 너무 우울해하지 마시고요. 이런 힐링이 되는 앱이 있으니까 이런 걸 하시면서 좀 우울증 완화와 스트레스 해소하시길 바랍니다. 그럼 오늘의 꿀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